남구 앞산마을방송국 마음산책 옴니버스 시를 품다로 함께할 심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갑진년은 청룡의 해라 합니다. 용은 생물학적 존재가 아닌 문화적 동물이기도 하고 용은 인간이 상상으로 만드는 동물이지만 안 본 용은 그려도 못 본 뱀은 못 그린다라는 속담까지 생겨날 정도로 오랜 옛날부터 상상으로 정형화된 영상을 갖고 있다 합니다. 십육 세기 중국 명나라의 이시진이 펴낸 약학서인 본초 강목에서는 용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머리는 낙타 같고 뿔은 사슴 같고 눈은 토끼 같고 귀는 소와 같다. 그리고 목은 뱀과 같다. 배는 신과 같고 비늘은 잉어와 같고 발톱은 매와 같고 발바닥은 범과 같으며 등에는 여든한 개의 비늘이 있어 구 점 구의 양수를 갖추었으며 그의 소리는 구리판을 때리는 것 같고 입가에는 수염이 있고 턱 밑에는 구슬이 달리고 목 아래에는 거슬 비늘이 있으며 머리에는 박산이 있는데 또 청목이라고도 한다. 용에게 이 청목이 없으면 하늘에 오를 수 없다. 기운을 토하면 구름이 된다. 라고 이렇게 설명해 있습니다. 이처럼 날짐승, 뭇짐승, 물짐승의 여러 동물이 가진 최대의 강점과 장점들만을 모았으니 이만하면 최고의 존재가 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갑진년 청룡의 해는 성취, 벽사, 진경 등 용의 상징성으로 각기 독립적인 양상이 아니라 복합된 일체의 다양한 새해의 수호동물로서 청룡의 비범한 기운으로 모든 면에서 안정을 찾고 특히 변화와 재생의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첫 시낭송으로 문병란 시인의 희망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희망가, 문병란. 얼음장 밑에서도 고기는 헤엄을 치고 눈보라 속에서도 매화는 꽃망울을 튼다. 절망 속에서도 삶의 끈기는 희망을 찾고 사망의 고통 속에서도 인간은 오아시스의 그늘을 찾는다. 눈 덮인 겨울의 밭고랑에서도 보리는 뿌리를 뻗고 마늘은 빙점에서도 그 매운맛 향기를 지닌다. 절망은 희망의 어머니, 고통은 행복의 스승. 시련 없이 성취는 오지 않고 단련 없이 명검은 날이 서지 않는다. 꿈꾸는 자여, 어둠 속에서 멀리 반짝이는 별빛을 따라 긴 고행길 멈추지 말라. 인생 항로 파도는 높고 폭풍우 몰아쳐 배는 흔들려도 한 고비 지나면 구름 뒤 태양은 다시 뜨고 고요한 백길 순항의 내일이 꼭 찾아온다. 내 시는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련이 있어도 희망을 잃지 않으면 구름 뒤 태양은 다시 뜨고 고요한 백길 순항의 내일이 꼭 찾아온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 한편의 시를 선물하겠습니다. 이기철 시인의 내가 만난 사람은 모두 아름다웠다. 내가 만난 사람은 모두 아름다웠다. 이기철. 입넓은 저녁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웃들이 더 따뜻해져야 한다.
초승달을 데리고 온 밤이 우체부처럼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채소처럼 푸른 손으로 하루를 씻어 놓아야 한다. 이 세상에 살고 싶어서 별을 쳐다보고 이 세상에 살고 싶어서 별 같은 약속도 한다. 이슬 속으로 어둠이 걸어 들어갈 때 하루는 또 한 번의 작별이 된다. 꽃송이가 뚝뚝 떨어지며 완성하는 이별. 그런 이별은 숭고하다. 사람들의 이별도 저러할 때 하루는 들판처럼 부유하고 한 해는 강물처럼 넉넉하다. 내가 읽은 책은 모두 아름다웠다. 내가 만난 사람도 모두 아름다웠다. 나는 낙화만큼 희고 깨끗한 발로 하루를 건너가고 싶다. 떨어져서도 향기로운 꽃잎의 말로 내 아는 사람에게 상추잎 같은 편지를 보내고 싶다. 이 시에서 우리는 아름다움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지 않는 듯한 모든 것들에 잊혀져가는 소중한 추억을 되살리면서 나뭇잎의 향기 같은 고요한 명상을 일으킵니다. 올 한 해도 아름다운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청룡의 해는 푸른 용이 용기, 비상, 희망을 여의주에 물고 우리 곁으로 다가올 것이라는 비범한 기운으로 모든 일들이 뜻하신 바 이루어지시고 건강과 행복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시를 노래하는 시를 품다 진행의 심관희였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